안녕하세요. 운세곰입니다. 오늘 콘텐츠는 다가오는 2026년 병오년 특히 큰 행운이 들어오는 사주 탑3를 알아보면서 들어오는 운의 키워드와 또 주의점까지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네, 먼저 첫 번째 다가오는 2026년 병오년 큰 행운이 찾아오는 확률 높은 사주 케이스입니다. 바로 무토와 기토일간 중 차가운 명식을 가진 경우입니다. 자, 차가운 명식이란 내가 겨울철에 태어났거나 또는 내 사주에 금과 수기운이 많아서 차가운 구조를 말하는데요. 자, 이런 사주의 주인공들 그래서 다가오는 2026년 긍정적인 변화를 겪기가 쉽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그 이유는 2026년 병오년은 바로 차가운 한기를 따뜻하게 덮어주는 태양의 해, 즉 병화가 중심이 되는 해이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 사주의 화기가 들어오면서 추운 사주들 음양의 균형에 도움을 받게 된다. 또한 거기다 물상적으로는 무토와 기토는 땅을 상징하죠. 얼었던 땅에 얼음이 녹고 흙이 부드러워지면서 새로운 새싹이 올라오는 시기가 되고, 그래서 2026년은 이런 차가운 토일간 분들에게는 생산성과 성과, 결실이 올라가는 시기, 즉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로 바뀌는 타이밍을 잡을 확률이 더 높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두 번째 다가오는 2026년 병오년 큰 행운이 찾아오는 확률 높은 사주 케이스입니다. 내 사주가 임수, 계수 일간으로 태어난 명식의 경우입니다. 자, 이런 계수, 임수 일간 사주들 역시 2026년 긍정적 흐름이 예상되는데요. 아무래도 이 사주의 주인공들 2026년도 바로 이 명식들에겐 재성, 즉 정재와 편재가 운으로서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자, 사주에서 재성은 아무래도 일간이 가장 취하기가 쉽고 결실을 거머쥐는 기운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 사주들 대체로 정재 편재운이 오면 내가 무언가 물질적인 결실을 얻기 쉽고 평소 원했던 바를 이루는데 제일 무난하고 또 유리하다, 이렇게 덧붙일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재성은 기본적으로 내가 압도적으로 취하는 힘이기에 내가 극을 당하는 게 아니라 극하는 힘이기에 역시 흉함도 비교적 덜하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2026년 이 사주들 긍정으로 볼 수 있다. 단 이 케이스에도 역시 예외는 있겠죠. 내 사주에 기본적으로 재성이 편재 정재 글자가 많아서 너무 재성이 과도하게 힘을 받는 구조의 경우에는 이 시기 오히려 재물이 부채로 변환되지 않게 재물을 잘 막아주시는 것, 오히려 재물적인 수성에 힘쓰는 것이 도움이 되겠다, 이렇게도 덧붙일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세 번째 다가오는 2026년 병오년 큰 행운이 찾아오는 확률 높은 사주 케이스입니다. 바로 사주에 금이 과도하게 배치된 갑목, 을목 일간들의 경우입니다. 이 사주들에게 관성은 금이죠. 이 칠살의 기운이 식상의 기운을 만나면서 확실히 과도했던 금을 제압하는 국면이 벌어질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 시기는 다시 말해 강한 금관성의 기운, 강압적으로 나를 통제하려는 극의 기운이 병오년 식상의 불로 제압되기 쉽고, 이때는 그래서 제어에서 창조로 전환되는 시기라고 볼 수 있다. 그래서 그동안 주변의 기준이나 규율에 묶여있던 갑목, 을목 일간들 이 시기를 계기로 자신의 스타일로 방향을 틀거나 또는 창의성을 발휘하게 되는 국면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때는 오히려 나를 귀찮게 하던 권위자에게 인정받거나 또는 어떤 조직에게 새로운 포지션을 제안받는다거나 그동안 어떤 나만의 틀 안에 갇혀있다고 느꼈던 환경에서 돌파구가 생기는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다. 이렇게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 케이스로 뽑아서 2026년 미리 1년 운을 살펴보는 시간을 간단히 가져보았는데요. 다음 콘텐츠에서는 분야별로 2026년도 긍정적인 사주들 또 주의할 사주들은 어떤 사주들인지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명리에서 운을 보는 방법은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는데요. 운세곰의 경우는 12월 말쯤부터, 즉 동지를 기준으로 서서히 운이 바뀌기 시작해서 2월 초 입춘부터 확실히 바뀐다. 그 과정을 운의 전환기로 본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더욱 재미있고 유익한 사주 콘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보다 더 깊이 있는 재물운에 의해 다양한 케이스를 마주하고 싶으시다면 커피 한 잔 가격으로 운세곰 멤버십의 모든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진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